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 달이 되었습니다. 2월 1일 시사이슈 첫 방송 시작합니다. 대통령 후보 지지율에 관한 것으로 우리 사람몸이 더 좋은 정책연구원 김범태 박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29일 광주를 찾았습니다. 예, 공식 업무차라고 하는 행보였습니다. 정치적 해석을 경계를 했는데요. 광주와 호남이 민주진영의 결정권을 갖고 있는 건 역사적 사실이다라고 하며 최근에 대권 후보 지지율 상승세에 감사를 표한 듯한 제스처였습니다. 사실상의 대권 행보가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해석이 뒤따르는 대목인데요. 이 부분 김범태 박사님 스튜디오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최근에 대통령 후보 지지율 뭐 이제 바로 30% 벽을 이제 무너뜨렸다라고 해서 이재명 지사가 1강으로 지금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습니다. 또 29일 오후에 지금 단독으로 홀로 이렇게 같이 대동하지 않고 동행하지 않고 혼자 이렇게 눈 오는 날 광주를 좀 방문을 했어요. 광주시청에서 열린 경기도 광주 부산시 인공지능 헬스케어 플랫폼 구축 결성식에 이렇게 참여를 했습니다. 자, 이재명 지사의 대권 행보라고 볼 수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광주 방문.
이재명 지사의 행보, 특히 일거수일투족이 다 대권 행보지요. <laughs> 왜냐하면 이미 지난번 대선 경선을 치렀기 때문에 이 지사의 일거수일투족은 사실상 대권 행보에 다름 아닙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지난 29일 날 망월 우리 국립묘역을 조용히 참배한 부분이라든가 5월 어버이 집을 방문한 거라든가 이런 것이 조용한 행보 같지만 결국은 그러한 행보 자체가 언론에 바로 분명하게 노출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지사께서 어머니 집을 방문하고 이런 과정에서 광주라고 하는 그 지역을 사회적 어머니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예, 사회적
예. 그만큼 호남 지역에 대한 애정, 특히 광주가 안고 있는 그런 집권 세력에 또 민주진영의 어떤 세력의 어떤 것을 함축적으로 표현해 준 거라고 봅니다.
어떤 결정권에, 예,
그래서 이런 비록 과거를 보면 여러 지지 세력을 몰고 다니는 그런 것보다는 지금은 더군다나 코로나 정국이기 때문에 그렇게 돼버리면 오히려 욕을 먹습니다.
네, 예,
그래서 어차피 조용히 와도 언론에서 다 노출되고, 예, 그렇습니다.
프랑카드까지 지금, 와,
그래서 어떻든 그 부분은 뭐 이재명 지사의 대권 행보를 봐도 뭐 무방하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무방하다. 예, 일거수일투족이 사실 대권 행보다. 지금까지 이어왔던 것처럼 뭐 조용히 방문했지만 지금 코로나 정국이니까 의외로 뭐 논외의 말씀인데요.
예.
광주에서 많이 호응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곳곳에 프랑카드가 걸어져 있는 걸 보면.
이제 그것이 이제 참 광주라고 하는, 특히 이제 광주를 중심으로 호남 지역의 그 전략적 선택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지금 현재는 어찌 보면 뭐 이낙연 대표 지지율이 굉장히 답보 상태에 있고, 또 이제 이 지역에서는 또 어떤 진보적 가치라든가 이런 것이 굉장히 이제 함몰돼 있고, 또 그런 것을 추구하는 사람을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재명 지사가 추구하는 기본소득이라든가 이런 그 가치들이 우리 지역 주민들하고 좀 맞고, 또 긴 호흡으로 본다면 그런 방향으로 진보 세력들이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재명 지사에 대한 지지가 급상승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딱 들어맞았다. 음, 음. 그래서 말씀처럼 지금 보니까 민주호남에서도 이낙연 지사의 그 지지율을 상당히 좀 밑도는 굉장히 지금 이제 그렇게 나오는데요. 결국 지금 언론에서도 지금 보면은 세계일보가 의뢰해서 여론 조사 이렇게 나왔는데 30% 이제 지지율 벽을 깼다. 3자 구도에서입니다. 그리고 나서 뭐 2위가 윤석열, 3위가 지금 이낙연 대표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떻게 본다면 다 2위, 3위는 지금 10%지 않습니까? 그러면 절반을 훌쩍 넘어서서 지금 1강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1강의 지금 이 추세가 당분간 지속이 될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상당히 1강인데요.
우리가 이제 여론조사 추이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1년 전에 이낙연 대표의 지지율, 그리고 1년 전에 이재명 지사의 지지율을 우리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아, 음, 음, 음.
지금 그때 당시로 되돌아가 보면 그때는 뭐 이낙연 대표의 지지율이 지금 이재명 지사가 갖고 있는 그런 지지율이었고요.
예.
이재명 지사는 지금의 이낙연 대표 지지율과 형편없는 뭐 10%가 채 안 되는 2, 3%대였단 말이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에서는 이것을 이재명 현상이라고까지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결론적으로 보면 당분간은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어느 시점에서 이낙연 대표가 지금은 이제 당 대표이기 때문에 자유스러운 영혼이 아닙니다, 사실상. 예.
그럼 이재명 지사는 자유스러운 영혼입니까? 조금 더.
이제 정부하고는 조금 다르죠. 예, 당을 대표하는 입장하고는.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낙연 대표께서 만약에 서울시장 선거라든가 부산시장 선거에서 유종의 미를 거둔다라고 하면 또 다른 여론조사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예. 예. 예.
어찌 보면 그런 현상들이 자꾸 이제 반복되다가, 반복되다가 사실상 정리가 되지 않을까 그럽니다.
엎치락 뒤치락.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는 요동이 있을 것이다. 예, 예.
당분간 어떻든 뭐 이재명 지사가 일강 체제로 가지 않을까. 적어도 그것은 아마도 보궐선거 직전까지는 특별히 이제 3월 1일 3.1절에 문재인 대통령 또 밖에서 사면론이 자꾸 얘기되는데 그 지금은 뭐 지하로 스며들었습니다만은 어떻든 그것이 다시 이렇게 수면 위로 떠오른다라고 하면 또 다른 여론이 요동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어떻든 재보궐선거 전까지는 이런 상태가 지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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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예.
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사단법인 더 좋은 정책연구원 김범태 박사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일거수일투족이 사실 대권 행보가 있지 않냐. 그리고 일강 구도는 재보궐선거 이전까지는 아마 그 구도가 있을 것 같고, 또 정치는 생물이기 때문에 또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 말씀이고요. 자, English gentleman, 영국 신사로 불려지는 이낙연 대표입니다. 엄중하고 침착하고 상당히 젠틀한 이 분위기인데요. 이낙연 대표의 지지율이 지금 심상치 않게 이제 어떻게 언론에서 나온 표현으로는 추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추락하고 있는 이유, 반등할 수 없을까요?
<laughs> 그 추락하는 이유를 콕 집어서 제가 얘기하면 제가 뭐 이낙연 대표로부터 아주 엄청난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묘수가 없는 것 같아요.
반등, <laughs> 예. 네. <laughs> 예.
지금 현재는. 왜냐하면 총리 시절에는 사이다 발언으로 예를 들어서 아주 국민적 호응을 굉장히 받았었잖아요.
반등의 묘수. 정말, 예, 좀 시원시원했습니다.
예, 예. 이제 그런데 지금 아까 그 당대표라고 하는 이 지위에서 나오는 영혼이 자유롭지 못하다라고 하는 제가 표현을 썼습니다, 사실상. 근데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가 헌법기관이고 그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이제 취합하는 과정, 이게 조율하는 과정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사실상 전에 뭐 한 2, 3주 전에 한번 그런 말씀을 올린 바가 있는데 굉장히 조급증이 있습니다, 사실상.
예.
왜냐하면은 3월 9일 이전에 당대표직에서 내려와야 되잖아요.
예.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치밀하게 계획되지 못한 좀 전략적 미숙함이 어딘지 모르게 조금 보인다.
음, 음, 음.
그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칭찬 받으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적어도 대통합이라고 하는 이 대명제를 놓고서는
음,
이낙연 대표의 행보가 그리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어떻든 이 코로나 국면에서 이재명 지사는 사실상
좀 자유로운,
뭐랄까 포퓰리즘에 가까운 이런 의제를 자꾸 이제 선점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낙연 대표는 어딘지 모르게 그런 데에서 국민들은 좀 답답해하는, 예, 그런 것이 좀 있어서 지금 지지율이 답보 상태, 특히 호남 지역으로부터 지지율이 지금 역전되는 이재명 지사하고 이런 현상이 빚어지지 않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니, 예, 뭐, 상당히 뭐, 사실 뭐, 애타는 부분은 또 당대표의 그런 여러 가지 그 어려운 점이 또 없지 않아 있겠지 않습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정부하고 같이 예, 수레바퀴를 돌려야 되는 그런 이제 여당이기 때문에, 행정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거고, 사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총리 시절 그 사이다 발언으로 굉장히 그 해갈에 대한 좀 국회의원들을 상대하면서 정확하게 어떤 해법이나 이런 대안들을 잘 제시해가지고 관리형으로 잘 돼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본다면 이제 대권 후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기 정치나 비전을 이렇게 해나가야 된다는 점에서 이재명 지사가 하고 있는 자기 정책, 예, 자기 현재 비전 이런 제시에서는 조금 밀리는 것이 아마 그런 약간의 예, 지금 지지율이 답보 상태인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 이제 이재명 지사의 대선 후보 지지율이 이재명 지사가 1강으로 올라갔다는 그런 소식과 함께 2위, 3위도 있지만은 사실 묻혀져 있는 뉴스들이 있습니다. 야권의 잠룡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야권의 잠룡들을 뭐 그에 준하는 분들이 지금 서울시장에 지금 후보로 전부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보이지 않는데 야권 회복할 기세가 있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아마도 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을 비롯해서 야권의 경우, 특히 이제 국민의당 경우는 정말 미치고 팔딱 뛸 일입니다, 이게.
예, 예,
왜냐하면, 자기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야권의 그 예비 주자들이 좀 지지율이 적어도 10% 정도는 좀 넘어서줘야 되고, 최소한 5%는 넘어서줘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 못하고 있는 상태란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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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런데다가 이제 검찰총장의 직에 있는 윤석열 총장은 10%대를 넘어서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것에서 답답함이 굉장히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미치고 팔딱 뛰죠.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런다고 해서 윤석열 총장이 저 개인적으로는 절대로 대선 후보가 될 수가 없고 나가지도 않을 것이다.
예, 예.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그 특정한 직역에 종사했던 사람이 정치인으로 변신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런 것은 우리가 꾸준하게 봐왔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고건 총리라든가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라든가 또 직전에 그 뭐 한나라당 그 했던 그 뭐 대표 있었지 않습니까?
이해창? 이해창 말씀하시, 예.
뭐 이해창 대표뿐만 아니라 최근에 그
아, 저기, 그, 예, 그, 황교안. 예, 황교안.
황교안 대표 이런 분들의 예를 보더라도 실질적으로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뭐 느끼고 있을 거예요.
예. 네.
그래서 근다고 또 설사 윤석열 총장이 정치에 입문한다 하더라도 그분이 과연 국민당에 경합을 해가지고 후보가 될 것인지 이런 부분도 고민하게 될 거란 말이죠.
예. 예, 국민의힘에서, 예.
그러니까 사실상 야권으로 봐서는 적어도 후보가 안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답답함을 느끼고 있을 것이다. 자, 적어도 어느 정도 지금 민주당 집권 여당이 조금 이제 지지율이 추락한 상태에 있고 부산이나 서울시장의 보궐선거에서 조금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희망이 보이니까 국민의당은 굉장히 거기에 뭐 희망을 걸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결국은 4월 7일 그 결과가 봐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최근에, 그렇죠.
그러니까 힘을, 예, 지금 얻고 있어요. 예. 선거는 또 해봐야 돼. 예, 예, 예. 그것도 지금 조금 위축되고 있습니다, 또.
예, 최근에 여론조사가 뭐 엎치락뒤치락 그러고 있단 말이죠.
예. 정당 지지율도 지금, 예, 예,
그래서 그런 것으로 보면 이제 실질적으로 대선이 1년 조금 남짓 남았는데, 야권 입장에서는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이제 4월 보궐선거가 끝나면 이제 내려오게 되는데, 이후에 야권의 행보가 어떻게 갈지, 이제 결국은 이것과 맞물려서 지금 여야를 막론하고 당대표나 원내대표를 선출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와 있어요.
예, 이제, 예.
이런 정치적 그 행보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데, 실질적으로 이러한 것들의 분기점은 결국은 4월 7일 보궐선거가 될 것이다.
적어도 이 시점을 중심으로 해서 야권의 어떤 후보 구도, 여권의 후보 구도가 확실히 자리 잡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러네요. 이 보궐선거의 그 당락에 따라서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은 여야의 그 이런 지도부나 또 이런 것들이 많이 좀 이렇게 움직임이 좀 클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요. 어느 한쪽은 또 타격이 있겠네요. 어느 한쪽은 타격이 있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대통령 후보 지지율, 우리 산하법인 더 좋은 정책연구원 김범태 박사님께서 특별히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대권 홍보는 사실 일거수일투족이 대권의 움직임을 경계해 두고, 특별히 광주를 찾은 이 부분은, 광주를 사회적 어머니라고 한 이 부분은 우리 광주 시민에게 또 감사의 어떤 제스처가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측면이 듭니다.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늘 광주는 민주의 심장부였습니다. 광주 시민들이 또 전남 도민들이 대통령 후보 1년 남짓 남았는데요. 그 후보들에 대한 철저한 검증 또 표심도 이렇게 잘 잡고 계셔서 우리가 1년 후에 정말 또 우리의 국가 지도자를 뽑는데 우리의 광주의 바람이 또 새로운 민주의 바람으로 창출되는 그런 바람이 있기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보도 제작의 김주석, 진행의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2월 한 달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